안녕하십니까. 건강한 의사 김남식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바로 난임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아이를 갖는다는 건 사실 최고의 축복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요새 결혼 연령이 점점 늦어지고 있음에 따라서 아이를 잘 갖고 싶은데 갖지 못하시는 분들의 환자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과연 난임을 한방에서는 어떤 식으로 바라보고 있고 또 어떤 식으로 치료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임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아이를 갖고 싶은데 잘 갖지 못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주로 1년 동안 우리 이제 임신 시도를 하게 되면 약 84% 정도에서는 임신을 성공하게 되어 있고요. 18개월 동안 이제 임신 시도를 하신 경우에는 약 90%에서 이제 임신이 성공하게 되어 있는데요. 나머지 이 10% 분들, 요 분들이 바로 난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의학적인 관점에서는 6개월 이상 임신 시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생기지 않으면 난임으로 조금 더 빨리 이렇게 진단을 하는 편이고요. 빠르게 진단을 해야 빨리 치료를 하고 임신의 성공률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난임의 원인을 보시면요. 난임의 원인은 사실 아직까지는 현대의학적으로 명확하게 밝혀져 있는 것은 없습니다. 난임은 불임과 다르기 때문에 이제 무정자증이나 아니면 아예 월경이 없으신 분들은 이제 불임의 영역에 속해서 난임이라고 진단을 하지가 않고요. 난임, 그러니까 아이를 갖기 어려우신 분들에 대해서는 원인 불명인 경우가 약 33%로 가장 많습니다. 이 외에도 보면 난관의 이상, 그러니까 한쪽에 난관이 좀 좁아져 있거나 어디 막혀 있는 부분이 있을 수가 있고, 또 배란의 이상, 그러니까 난포에서 난자가 잘 배란되지 않는 증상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자궁이나 아니면 자궁경부에 있는 점막의 이상, 그러니까 점막의 이상이 있으면 정자가 들어오더라도 그 정자를 죽여버리거나 아니면 착상이 좀 잘 되지 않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러한 것들이 일부분의 비율을 또 차지하고 있습니다. 남성적인 원인도 저희가 배제시킬 수가 없는데요. 우리 한국에서 했던 연구를 보면 약 12% 정도가 남성의 원인으로 보고 있는데, 사실은 다른 연구에서 보면 많게는 40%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는 난임은 아직까지는 현대의학적으로 밝혀진 명확한 원인이 없기 때문에 기능적인 측면으로 접근은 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 산모분이나 아니면 남편분께서 조금 고령이시거나 하기 때문에 정자나 난자의 기능이 떨어져서 생기는 증상이다라는 거 하나하고, 또 한 가지는 여성 못지않게 남성의 원인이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한다. 때문에 여성뿐만 아니고 남성도 같이 치료를 하셔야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을 하셔야겠습니다.
지금부터는 한방에서 어떤 식으로 치료를 하는지 알아볼 텐데요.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은 사실 침입니다. 난임 치료를 생각하시면 예전부터 뭐 아이를 갖는 약을 먹는다고 해서 한약 치료를 먼저 떠올리게 되거든요. 근데 사실은 침 치료도 효과가 있다는 것을 오늘 꼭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요번에는 오늘 그 국외에서 했던 연구 중에서 외국에 있는 의사 선생님들께서 했던 연구가 있거든요. 시험관 아기 시술을 하면서 침 치료를 동시에 시행을 했습니다. 시험관 아기 시술을 하면서 침 치료를 동시에 시행을 했더니 시험관 아기 시술의 성공률이 현격하게 더 높아졌다라는 결과를 보고를 하고 있고요. 그 원리에 대해서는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호르몬 조절인데요. 그러니까 여성 호르몬인 FSH라고 하는 그 여성 호르몬이 있는데 이 호르몬의 농도를 조절한다. 또 한 가지는 우리 난임 치료하시는 분들은 사실 지금 다 알고 계실 텐데 AMH라는 호르몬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난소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인데 나이가 들수록 기능이 떨어지면서 그 수치가 점점 낮아지거든요. 근데 침 치료를 했더니 이 수치가 점점 높아지는 거예요. 이러한 것처럼 침 치료는 호르몬을 조절하기 때문에 도움을 준다라고 보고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침 치료가 팔다리뿐만 아니고 복부 쪽으로 들어가거든요. 복부에 들어가는 침 치료는 자궁이나 난소로 가는 혈류의 양을 늘려주게 됩니다. 혈류의 양을 늘리면 당연히 자궁과 난소의 기능이 더 활성화되겠죠. 그러면 배란도 용이해지고 착상도 용이해집니다. 또 한 가지는 면역 물질들을 조절한다는 것인데요. 항정자 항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그런 항체들이 있으면 정자가 들어왔을 때 그것을 이제 외부의 균으로 인식을 하고 이렇게 사멸시키는 그런 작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러한 것들을 조절해 주는 것도 침치료로 가능하다고 보고를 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난임 부부이신 분들은 사실 우울감이 많으세요. 그러니까 왜 내가 이러한 일이 생겼을까? 아니면 왜 나한테 이런 아이가 생기지 않을까? 여러 가지 걱정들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우울감이라든지 정서적인 어떤 긴장감을 해소시킴으로써 임신의 확률을 높인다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한약 치료입니다. 한약 치료는 당연히 난임 치료의 가장 주가 되는 부분인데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개개인에 맞게 다 다르게 유형을 분류를 해가지고 처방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은 유형은 사실 이제 배가 차갑고 나는 손발이 원래 찼어요 하시는 분들이거든요. 이런 분들은 이제 기허형, 그러니까 말 그대로 기운이 부족해서 생긴 병이다라고 해서 거기에 맞는 한약 치료를 사용하게 되어 있고요. 반면에 굉장히 좀 그 체중이 많이 나가시고 몸에 지방의 비율이 너무 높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성의 호르몬이 단백질하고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지방의 함량이 너무 높게 되면은 심한 경우는 무월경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러한 경우처럼 지방의 함량이 너무 높으면 저희가 습담형이라고 분류를 하고 여기에 맞는 또 치료를 하게 되어 있고요.
평소에 생리불순이 있으셨거나 너무 생리통이 심했거나 아니면 생리에 너무 검은 피가 있다든지 아니면 덩어리가 많으신 분들은 어혈, 그러니까 한방에서는 나쁜 피를 어혈이라고 이제 쉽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혈형으로 분류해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아까도 언급드렸지만 남성적인 부분을 간과할 수가 없는데요. 남성적인 부분들은 이제 양기가 많이 떨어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남성들은 이제 양허형으로 분류를 해가지고 거기에 따른 한약 처방을 동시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과연 이러한 한방 치료를 했을 때 어떠한 효과가 있냐, 양방 치료보다 더 우월한 효과가 있냐, 아니면 비슷한 효과가 있냐, 이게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인공수정을 했을 때 임신의 성공률이 약 10% 정도입니다. 인공수정을 했을 때는 10% 정도가 임신 성공이 되고요. 요게 되지 않는 경우들은 이제 시험관 아기 시술을 많이 하게 되는데 요거의 성공률이 약 25%에서 30% 가까이 되거든요. 근데 한방 난임 치료만 단독으로 시행한 경우에는 그 성공률이 무려 21%에서 25%가 됩니다. 그러니까 시험관 아기 시술한 것보다는 약간 낮거나 비슷한 정도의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시험관 아기 시술과 비슷한 정도의 성과를 보였다는 점에서 굉장히 높은 수준이라고 사실 평가를 하고 있고요. 한방 치료 기간에 내원하신 분들은 양방 치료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잘 임신이 되지 않으셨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실제 성공률은 조금 더 높을 거라고, 이건 확정은 아니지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 인공수정이나 시험관 아기를 하시는 분들은 경험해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착상과 배란을 잘 유도하기 위해서 주사 치료를 많이 하게 되는데 그거에 따라서 이제 산모분들이 많이 피로하신, 그러니까 임신을 하고 싶은 분들이 여성분들이 많이 피로를 느끼게 되어 있거든요. 한방 치료는 그러한 부분이 없기 때문에 환자의 만족도가 조사를 해봤더니 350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90%가 만족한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과연 그러면 양방 치료를 해야 되는가 한방 치료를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좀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답은 동시에 시행을 하시면 됩니다. 동시에. 그래서 1,700명을 대상으로 한 이제 PLOS ONE이라고 하는 유수한 그 학술지에 실린 연구가 있거든요. 거기에서 시험관 아기 시술을 하신 분들하고 그리고 시험관 아기 시술과 함께 한방 치료를 병행하신 분들을 비교를 해봤더니 약 2배 정도, 그러니까 임신 성공률을 한방 치료를 같이 했을 때 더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 남성적인 부분에 있어서 정자의 수라든지 정자의 활동성을 늘려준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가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남성과 여성이 한방 치료를 동시에 시행하시고 그리고 양방 치료를 하시더라도 병행을 하시면 되는 것이고요.
이러한 연구 결과와 요 근거가 쌓였기 때문에 각종 지자체에서 지금 지원해주고 있는 사업을 활발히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0년도 기준으로 해서는 서울에 있는 모든 지자체에서 지원을 하고 있고 서울이 아닌 지역에서도 적극적인 지원 사업을 벌이고 있는데요. 가까운 보건소에 방문하셔서 그냥 난임 진단서와 함께 간단한 검사 결과지만 가지고 가시면 난임 치료를 약 3개월 동안에 한약 치료를 본인 부담금 10%만 부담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130만 원 정도가 되는 3개월 동안의 한약 치료를 여성분뿐만 아니고 남성분에 대해서도 10%의 자기부담금으로 지원해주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보건소나 아니면 관할 어떤 지내고 계신 관공서에 확인을 해보셔가지고 이러한 혜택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한방 난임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이렇게 효과적인 난임 치료 걱정하지 마시고 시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한 의사 김남식이었습니다.